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과 다음 시간에는 자기 자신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사랑할 수 있을까, 그리스도인의 자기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교회 활동도 봉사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늘 자신을 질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늘 부족하다고 느끼고 심지어 자신을 무가치하다고 그렇게 간주하면서 자기 비하나 심한 경우 자기 혐오에 빠져 사는 경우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요. 기독교는 기쁨의 종교 아니겠습니까? 기독교가 기쁨의 종교라고 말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나 자신도 실제로 기뻐야 하는 겁니다. 나도 기뻐야 되는 거죠. 물론 참된 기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데 나는 무가치하다라고 간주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에 어찌 참된 기쁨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왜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낮은 자존감으로 그렇게 살아갈까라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저는 목사이다 보니까 신앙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죠. 지금까지 신앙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의외로 많은 성도님들이 낮은 자존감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음을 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너무 괜찮은 분이에요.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외적인 조건도 좋아요. 그런데 얘기를 하다 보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굉장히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낮은 자존감의 문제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 자존감이 낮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 내면에서 올라오게 되고 자기 자신을 장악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무가치하게 바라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볼 때도 굉장히 냉소적으로 아니면 절망적으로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낮은 자존감이 왜 형성됩니까? 주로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평가가 지속되다 보면 자존감이 낮게 형성됩니다. 문제를 일으킨 아버지 때문에 그 어머니가 아들을 보면서 지애비 닮아가지고 뭘 제대로 하겠냐? 사람 구실하며 살겠냐? 이런 말들을 어릴 때부터 계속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말을 들으며 성장한 아들이 어떻게 건강한 자존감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너무 힘든 거죠. 결이 좀 다르긴 하지만 성도의 경우에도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오해 때문에 자존감이 낮게 형성되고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자기 부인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집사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거기서 자기 부인을 오해해가지고 자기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간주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죠. 또 예수를 믿고서도 여전히 죄의 유혹에 노출되고 넘어지기도 하니까 그런 자신을 끊임없이 질책하면서 정죄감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벌레 같은 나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또 어떤 경우는 건강한 욕구 자체를, 그죠, 부정적인 것으로 간주하는 그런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다 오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자기 부인이라는 말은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 부인, 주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라 하셨을 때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를 지배하고 있었던 모든 것을 부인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룩에 대한 오해 때문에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끊임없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질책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강박적으로 회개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경, 어, 기억이 나는데요. 일전에 제가 청년대, 청년 시절에 영호남 청년연합 집회가 있었거든요. 제가 참석했는데 어, 저와 같은 조에 있던 나이가 저보다 몇 살 어린 한 사람이, 한 청년이 이를 보니까 계속 뭐 행사를 진행하다가 수시로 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혼자 고개를 돌리고. 그 처음에는 처음 만난 사이니까 뭐 하냐라고 묻지 못하고 하루 좀 지나서 좀 친해지고 했으니까 물어봤어요. 니 도대체 지금 뭐 하고 있냐 물어보니까 자기는 좀 죄악된 생각이 마음에 떠오르거나 마음으로 죄를 짓게 되면 그 자리에서 회개 기도를 해야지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수시로 자꾸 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래 강박적으로 회개 기도를 하면서 마음이 편해진다는 것은 물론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는 것은 건강한 사인일 수 있겠지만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강박적으로 회개 기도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냐. 제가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으로 밤늦게까지 그 청년과 대화를 나눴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난 원래 그래요. 난 선천적으로 그래요. 난 태생적으로 그래요. 라는 말을 쉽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더더군다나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는데 여전히 자신을 자기 자신이 사랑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신앙이 병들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회복되어야 됩니다. 고침받고 회복되어야 할 문제입니다. 어떻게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을 깨닫고 믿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접근과는 다릅니다. 세속적인 접근은 성공 경험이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시켜 줄 수 있다라고 가르치죠. 하지만 스스로의 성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존감이라는 것은 금세 한계에 봉착하고 마는 겁니다. 성경은 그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성취하는 자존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성취하신 것을 바로 보고 믿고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건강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첫 시간부터 풍성한 복음 시리즈 말씀을 전하면서 끊임없이 말씀드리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신 것이 구원입니다 라는 것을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성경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재창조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 성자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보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 각자를 보실 때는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것이 born again 아닙니까? 우리는 거듭 태어난 거예요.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왜 믿으셔야 한다, 믿으셔야 한다 강조하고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아멘 해놓고도 안 믿어요. 실제의 삶에서 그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너는 의로운 자야 라고 선언해 주셨다고 해서 우리가 죄도 짓지 않고 실제적으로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갭 차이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하는 거죠. 선언만으로 사람이 실제적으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라는 거죠. 의롭다고 하나님이 칭해 주셨지만 현실의 삶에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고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점에서 반드시 믿으셔야 할 일이 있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로 인해 쓰러진다고 해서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해 주신 칭의의 은혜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야, 니 안 되겠다, 생명책에서 너 이름을 지워야 되겠다 라고 번복하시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좀 더 영적으로 성숙하여서 이 한 주간 좀 더 거룩한 삶을 살다가 이 자리에 오셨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신앙이 미숙하여서 연약하여서 죄 가운데 거하다가 좀 덜 성숙한 모습으로 살다가 이 자리에 와서 앉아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만큼 의로운 사람들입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그리스도만큼 의롭다고 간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곧 우리의 의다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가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의롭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선언해 주신 하나님의 선언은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있다면 영원히 안전하고 영원히 평안하다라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칭의 교리를 머리로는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의 삶에서는 이것을 자신에게 적용시키지 못하고 죄책감에 찌들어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실제의 삶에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느낌을 기준으로 삼아서 끝없는 영적 침체에 빠져들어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 그 나와 현실의 실제의 나의 그 모습의 갭 차이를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그 모습 때문에 자꾸만 자신을, 자신에게 그 죄책감을 가지고 정죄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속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의가 여러분에게 전가되었음을 붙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선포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시요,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거죠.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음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저희 첫째 아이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태어났기 때문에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군대 안 가서 좋겠네. 딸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어릴 때 제가 목사 안수를 받으러 한국에 나왔다가 가족이 나왔다가 그 학기 중이었기 때문에 안수만 받고 급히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았어요. 입국 수속을 하는데 긴 줄에 그렇게 지쳐서 줄을 서 있는데 그래 입국 수속을 하는 관계자가 이렇게 보더니 제 손에 있는 여권을 자꾸 봐요. 그래서 뭘 보나 싶었더니 제 손에는 두 개의 여권이 있었거든요. 하나는 제 여권, 한국 여권이 있었고 다른 하나는 제 딸아이의 미국 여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저희 가족을 데리고 따라오라고 하더니 어디로 데려갔겠습니까? 유에스 시티즌, 미국 시민들, 시민권자들이 줄 서는 곳으로 짧은 줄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빠르게 통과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제 딸아이는 생긴 건 완전 한국인이고 영어도 하나도 못하는데 그게 하나도 중요한 요소가 아닌 거죠. 미국 시민권자라는 신분만 확인되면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이유입니다. 신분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죄를 짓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신분이 박탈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좀 마음 편하게 죄를 짓자. 다음 시간에 다룰 건데요. 그런 일은 참 믿음이 있다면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는 없는 겁니다. 논리적으로는 가능하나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에 합당한 삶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을 성화라고 말하지요. 거룩해져 간다. 성화의 과정은 점진적입니다. 평생의 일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성화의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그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이 길은 두렵고 떨림으로 걸어가는 길이지만 동시에 기쁨과 감사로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실족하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자녀라는 것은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하는 겁니다. 성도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성도입니다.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우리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태어난 겁니다. 내가 죽이는 게 아닙니다. 아이고, 내가 덜 죽어서. 아닙니다. 과거에 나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신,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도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완전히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기록된 그 내용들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신앙의 갈등과 고뇌가 정말 적나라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고 있구나. 그 모습에 갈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죄인 중의 괴수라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표현이 사도 바울이 겸양을 떨고 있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과거의 모습 때문에 실제로 괴로워했을 겁니다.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를 만나기 전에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서 뛰어다녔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들이 왜 문득문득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괴로웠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과거에 나는 죽었다라고 믿음으로 자신에게 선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내 과거의 경험이 자신을 그렇게 장악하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선포하며 살아갔던 겁니다. 그 믿음의 선포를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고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의 믿음으로 받으시고 날마다 여러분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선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살려내신 하나님은 남은 생애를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며 놀라운 선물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성령님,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는 신분에 어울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어떻게 돕고 계십니까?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어떤 방식입니까? 자꾸 정죄의 마음이 생기고 나의 부정적인 감정이 나를 장악하려고 할 때 성령은 내 안에서 그렇게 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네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네가 기억하라, 생각하라 성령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하를 보시면 주님께서 떠나가심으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신다 약속하셨지요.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신 일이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 삶으로 가르치신 것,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 안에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하게 되는 거죠. 갈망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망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위해 행하셨군요 발견하게 되고 믿음으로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기록된 바울이 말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을 말하는 겁니까? 잘 들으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행하신 나에게 일어난 그 모든 변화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모든 변화가 진짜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게 진짜라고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건강한 자존감의 근거는, 그리스도인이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역설입니까? 왜요? 세상에서는 성공 경험이 건강한 자존감을 형성해 줄 수 있다라고 가르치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실패의 잠재력을 보는 거죠. 십자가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관점에서는 처절한 실패가 십자가 아닙니까? 하지만 복음은 그 모든 세상의 가치와 원리를 전복시킴으로써 진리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과거에 너는 죽었다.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신앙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추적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그리스도 안에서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낼 것이 없는 겁니다. 실패합니까? 실패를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 속에 주님, 내가 이것밖에 안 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께 기도하고 나의 연약함 속에 주님의 강하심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소망 가운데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힘이고 은혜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다 행복하게 살고 싶잖아요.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들 때 풍성한 삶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의 그 감정으로 여러분 자신을 평가하지 마십시오. 실패하고 넘어질 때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넘어질 때 정죄감이 여러분들을 엄습합니까? 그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미 행하신 일들을 여러분 자신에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그 부정적인 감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선포마저도 위선적인 행동이라고 속삭이는 그 어둠의 세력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러분의 하늘 아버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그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 찬양하십시오. 입을 열어 크게 찬양하십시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찬양해 보십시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다고. 여러분 마음에 계십니다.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시고 붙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상호 내주의 은혜로 충만하여져서 주 안에서 나 자신을 용납하고 사랑하고 주 안에서 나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참으로 기쁨 넘치는 힘 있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